자, 다시 설명을 하면 첫째, 주사위를 세 개를요 잘 흔들어서 던집니다. 그래서 위아래를 따져서 요 위쾌, 요거를 이제 상쾌, 그다음 아래는 이 하쾌 이렇게 보고요. 이제 요게 이제 애매하게 떨어졌을 때는 약간 애매할 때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제대로 봅니다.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제 돌려서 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숫자를 나타낸 주사에서 효, 이건 지금 4죠, 4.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상쾌가 열로 가고 요 하쾌가 열로 가고 동요가 열로 가면 여기 이제 화, 택, 규, 이제 사효가 되는 겁니다. 여기 사자가. 자, 잘 아시겠죠? 주사위로 주역 캐를 뽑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만든 주역 해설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 주역 해설서 목차는 이 표지는 이렇게 됐고요. 내용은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다는 거 하고 이제 64쾌에 대해서 설명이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쭉 보시면은 쾌와 효에 따라 이게 이제 여기 쾌, 그 효가 있죠. 요거를 이제 좋고 나쁨을 전부 이렇게 여기 간단한 내용을 다 쓰고요. 좋고 나쁨을 이렇게 다 색깔로 했습니다. 요 빨간 건 아주 나쁜 거, 요건 중간 조금 소흉, 요건 조금 좋은 거, 보라색은 아주 좋은 거, 이런 식으로 해설이 돼 있습니다. 아마 보시기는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주간 운세 12월 넷째 주, 12월 20일부터 12월 26일까지 주간 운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쥐띠 내산소과, 소과는 조금 과하다 그 얘기죠. 대과도 있지만 소과쾌도 있습니다. 거기에 육효까지 갔습니다. 육효는 이제 갈 때까지 다 간 효인데, 그래서 신액, 몸 그 액을, 손재수를 주의하라 이 얘기죠. 이게 전부 뭐하다? 조금 과하다 그랬잖아요. 너무 과한 데서 온 거다. 너무 너무 과한 데서 계획을 했다 그 얘기입니다. 겸양이 미덕이다. 금주는 그냥 전부 내 탓이다. 전부 내 부덕의 소치다. 이렇게 하고 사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올라가 자만했다 이런 겁니다. 요거 좀 주의하십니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소띠 수화 기재 사효. 사효.
자, 한 점의 고기를 놓고 서로 끌고 있다는 거는 이 한 점의 고기는 이권입니다. 이권 또는 뭐 물건 뭐 이런 걸 뜻합니다. 그걸 끌었으니 막상 막하다. 지금 일로도 안 가고 절로도 안 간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 운세니까 요번 주는 돌다리도 좀 들어가고 미리 예방하고 준비를 많이 해서 뭔가를 봐라 얘기해요. 이런 거 고기가 이제 이권도 되고 돈도 되고 그럽니다. 그래야 내가 막상 막하해서 조금이라도 내가 가져올 수 있는 운이다. 뭘 해야 된다? 예방과 준비. 미리 이런 거 하시려면. 그 다음에 호랑이띠 산지박 육효. 아까 산지박 육효 전번 운세에도 나왔죠. 희생이 갱생이다. 즉 내가 주는 거, 내가 희생하는 게 오히려 다시 사는 길이다. 부활의 세계다. 소인과 대인의 마음이다. 대인 같으면 어떨까요? 희생과 갱생인데 소인 같으면 끝까지 희생을 안 하는 겁니다. 즉 뭐냐, 이번에는 대인의 마음으로 희생하셔라. 이게 조금 희생하면 그것이 반드시 나한테 다시 부활해서 오는 운이다. 자, 이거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어렵다. 그 얘기. 뜻을 잘 이해하세요. 현실적으로는 당분간은 금주는 안 좋은 캐다. 그 얘기예요. 나중에는 부활의 흐름이 오지만. 자, 그 다음에 토끼띠 내산소가 사효입니다. 사효, 이제 2인자라고 그랬죠. 5효 가기 직전. 자, 그러니까 반드시 2인자는 뭘 해야 돼요? 분수를 지켜야 되는데 지금 소과니까 뭡니까? 조금 과했다 그 얘기예요. 수상인은 뭐냐면 내 윗사람, 어르신, 나보다 연장자, 뭐 이런 사람이 다 수상인입니다. 시일이 좀 걸리죠. 앞으로 좀 가려면. 2인자에서 뭐요? 1인자로 가려면. 그러니까 순리에 따르고요. 크고 장기적인 계획보다 계획을 뭐 하냐? 짧은 계획을 세우셔라 계획입니다. 긴 계획보다 우선 당장. 그 다음에 진, 용띠 내수해 오효가 떨어졌네요. 내수해 오효. 자, 해는 이제 풀어진다는 얘기입니다. 풀해자요. 힘든 데에서 지금 서서히 풀린 데 있죠. 좋은 또 오효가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금주는 이름이 사에 떨치고 용이 구름을 휘감고 몸을 날리더라. 이렇게 비유를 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용은 구름을 만나고 운종용, 풍종호 이러잖아요. 바람은 호랑이를 따른다. 자, 군자의 마음으로 소인을 베풀면 길하다. 이렇게 썼어요. 요거 한번 잘 보시고.
뱀띠 지천태 이호. 태는 클 태입니다. 뭔가 크게 이루어진다. 자, 몸살이지 말고 도전해라. 단 사리사욕은 금물이다. 커지려면 뭐 해야 돼요? 대국적인 거, 공익적인 거, 이걸 좀 하셔야 돼. 공적인 거는 반드시 좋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말띠 산지박 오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횡액수가 있으니 박해예요. 박해. 예, 깎인다는 얘기죠. 깎인다는 거. 거기에 오효예요. 그러니까 조용히 기도함이 산칙이다. 금주는 조금 조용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시는 것이 좋겠다 이 얘기입니다. 지택님 오효. 자, 뭔가 지금 딱 임했어요. 뭐 좋은 게 딱 오효니까 좋죠. 좋은 게 지금 내 몸에 탁 들러붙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양띠 두 사람이 하나의 힘을 만들어 보석으로 그릇을 만들겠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매사 이루기가 쉽다. 아, 그렇죠? 근데 단 소인이라면, 이 소인은 뭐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건 나밖에 모르는 거, 나만 먹으려고 하는 거, 남은 절대 생각 안 하고 이기심만 잔뜩 있는 사람을 여기서는 소인이라고 합니다. 군자라고 뭐 다 준다는 게 아니고 내 거 어느 정도 내 거 챙기고 나머지는 남한테 이게 베푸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군자라고 뭐 다 주고 나는 하나도 없다 이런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원숭이띠 내택김에 일요. 귀매는 이제 저기 결혼하는 게 뭐지, 시집가는 게죠, 특히나. 그래서 선녀가 내 품에 와서 껴안으니 꿈이로다 이렇게 썼어요. 자, 실행하면 길하다. 어디로 시집가도 잘한다. 어떤 일도 다 할 수 있다. 금주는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오겠습니까? 그러니까 꿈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좋은 기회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닭띠 중래진 2호. 이 중래진은 벼락이 그냥 거듭 거듭 온 겁니다. 중래진은. 그러니까 놀랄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놀랄 일. 번개가 뭐 다당 치면 놀라잖아요. 그래서 재물의 손해도 있고 손해가 여기 보게 된다. 그러니 재물은 쫓지 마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놀랄 일이 뭐겠습니까? 재물을 쫓았더니 뭐 내 돈이 홀딱 나가든지 갑자기 어디 투자했더니 뭐 돈이 쑥 없어지든지 뭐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수택절 사요. 집안에 경사가 있으니 주색을 주의하고 손재심을 조심하라. 상업은 안정권 형통하다. 규정을 지키고 정도로 가면 좋다. 이게 사요잖아요. 절이 뭐냐면 절도, 정도, 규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절도, 규제 요걸 좀 주의하시고 정도로 가면 길하다. 이게 정도캐입니다. 절도를 지켜라.
그 다음에 돼지, 띠, 수화, 기재, 이효. 자, 기재 다 이루어진다. 거기서 2단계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 상태 유지하면 오죽하면 남이 내 걸 찾아줄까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모두가 제자리에 있는 캐니까 내가 큰 실수만 안 하면 금주는 참 좋은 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